안녕하세요. 와니머니 구독자 여러분들, 벌새 고은별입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 매매 잘하고 있으신가요? 아, 최근 장을 보면 정말 살얼음판을 <laughs> 걷는 기분입니다. 언제 이렇게 개인의 매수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걱정이고, 외국인과 기관이 언제까지 팔지도 좀 걱정이고, 좀 내 종목이 올라도 금방 이렇게 하락하다 보니까 아 진짜 이거를 빨리빨리 차익 실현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장인 것 같기도 하고요. 또 근데 사람의 마음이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가 오늘도 저는 종목을 또 손실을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익이 나시면은 얼른 얼른 수익 실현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쉽지는 않죠. 네, 오늘은요, 어, 어떤 이슈를 좀 알려드릴까 하다가 음, 이제 민족의 대명절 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설, 추석 때도 그렇지만 설 때 상승하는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 뭐가 있지? 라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음, 설 때는 특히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요즘에는 택배를 많이 시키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갑자기 아침에 음, 제주가 막 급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급등하지? 뭐 코로나십구 순환매인가? 싶기도 하다가 그런데 제지주 그럼 왜 오르지? 했는데 음, 생각을 해보니까 설을 앞두고 명절 대란이 일어날 것이라는 그러한 기대감에 이제 제지주가 좀 상승을 했더라고요. 음, 이렇게 좀 어떠한 그런 날들을 앞두고 오르는 종목이 있는데 오늘 좀 제주도에, 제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거리두기가 우선 제지주가 오를 수 있는 이유는 너무나 풍부합니다. 사실 주가가 오르면 어, 갖다 대는 게 이유라고 하잖아요. 네, 그냥 붙이면 이유라고 <laughs> 하지만 그래도 그 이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끼가 많은 종목, 오를 수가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지주 같은 경우는 우선 코로나십구가 지금은 조금 와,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 지금 여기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조금 시끄럽습니다. <laughs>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구독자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저희도 스튜디오도 한 빌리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지금 공간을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에서 지금 예, 아무래도 촬영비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만약에 조금 더 좋은 스튜디오에서 원활한 방송을 원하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지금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어, 이 제지주가 좋아지고 또 골판지 업종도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골판지는 그 택배 상자 안에 이렇게 고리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때 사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또 상승에 대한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뭐 제지주에 대한 또 이슈, 긍정적인 호재라고 할 수 있는 게 중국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중국이 플라스틱을 이제 전면 금지합니다. 그러다 보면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종이잖아요. 뭐 다른 뭐 정말 최첨단의 화학 그러한 종류들도 많겠지만 아무래도 종이라는 거는 어 지금 기술상에서 정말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지주의 상승 원인 첫 번째가 중국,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우리나라 이야기죠. 명절 대란에 대한 그런 그런 거, 그리고 세 번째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배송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또 상승을 했수, 했고 앞으로도 다시 한번 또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제지주 정말 많습니다. 사실 뭐 너무너무 많은데 뒤에 제지가 들어가면 다 제지주예요. <laughs> 네. 그 에이치티에스 검색할 때 제지를 치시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영풍제지, 뭐 신풍제지, 뭐 한창제지 많은데 제지가 들어가면 다 제지고, 또 포장이 들어가도 그 관련 택배 골판지 종목이다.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검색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대장주를 선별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제가 최근에 좀 그 주가 차트를 볼 때 보는 게 많은 전문가들께서도 많이 이미 활용하고 계시겠지만 거래량이 한번 나왔는지를 좀 보고요. 그리고 음, 그 만약에 하락을 했더라도 거래량 없이 하락한 거라면 저는 엄청 나쁘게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면 수급이 붙으면 다시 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러한 종목들 좀 보고, 밑에 있으면 좋겠죠. 뭐 너무 위에 있는 것도 좋지 않겠지만 밑에 있어도 좋지만 그래도 이런 테마를 타고 있는 종목은 너무 밑에 있는 것보단 그래도 수급이 좀 몰려있는 종목을 위주로 좀 선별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골판지 제지주가 앞으로 좀 당분간은 더 한 번 더 시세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 번, 중국에 대한 플라스틱 규제로 인한 제지에 대한 수혜, 그거는 뭐 세계적인 이슈겠죠. 그리고 두 번째, 국내 이슈 단기적으로는 설 명절 연휴의 택배 대란, 그리고 세 번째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택배 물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음, 마켓컬리 같은 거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깜짝 놀랍니다. 저는 마켓컬리를 이용을 해봤는데 무슨 너무나 과, 아, 이게 말이 되나? <laughs> 너무나 과대포장이에요. <laughs> 안전한 배송을 위해서긴 한데 그 상자 안에 상자 안에 상자가 또 있더라고요. 제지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요즘에는 뽁뽁이라고 하죠. 그것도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런데 환경에 오염이 되기 때문에 그 뽁뽁이 대신에도 종이를 쓰더라고요. 완충제를. 그래도 종이를 많이 쓸 수밖에 없고 그래서 종이 제지 관련주를 조금 눈여겨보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고, 두 번째 오늘 이슈 중에 하나였던 게 이번 주 이슈라고 할게요. 이번 주 이슈 중에 하나였던 게 삼성전자가 키오스크 사업에 본격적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원래 와야 될 그러한 신문물이 더욱더 빨리 다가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드라이브스루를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뭐 스타벅스도 그렇고 맥도날드도 그렇고 요즘에 뭐 자동차로 운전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부분 다 그걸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간편하기도 하고 안전하기도 하니까. 그런데 그렇게 주문할 때 가장 필요한 게 키오스크고, 사실 비대면이 활성화가 되면서 커피를 파는 카페도 요즘에는 이렇게 얼굴 보고 안 하고 비대면으로 키오스크를 사용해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도 설치해 있는 데가 많긴 하지만 앞으로 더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삼성전자가 이거를 사실은 이 결제까지 되는 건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결제까지 되는 걸로 아니 완전체로 해서 이제 시장을 선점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좀 너무하긴 합니다. 뭐 다 도전하는 것 같아서. 어, 그런데 어쨌든 이 키오스크 사업이라는 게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발전할 수밖에 없는 사업이거든요. 이 삼성전자의 예상 출시 가격이 한 이백만 원 정도래요. 근데 인건비로 생각했을 때 한 달 아르바이트 그 카운터만 보시는 분을 하셔도 이백만 원 정도가 들잖아요. 최저임금이 계속 올라가니까. 근데 이걸 한 달에 사놓으면은 일 년, 이 년, 삼 년 주구장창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키오스크 사업에 대한 발전 가능성, 어, 이로 인해 또 이 키오스크 사업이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이 관련 종목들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은 우리나라지만 삼성전자가 하는데 세계로 안 나가겠습니까? 네. <laughs> 앞으로 세계 시장에서도 또 이러한 키오스크 국내에 있는 기업들이 이렇게 확보를 할 수가 있고 점유율을 또 높일 수가 있다는 점이고요. 그래서 키오스크 관련 종목으로 있는 게 파버나인이라고 좀 급등을 했던 종목이 있고, 또 인프라웨어가 있습니다. 그 두 종목이 가장 좀, 좀 주목을 받았는데, 그 파버나인은요, 왜 주목을 받았냐면은 삼성전자 그 키오스크 외관을 담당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만들려면은 어차피 다 이렇게 하청이라고 해야 되나요? 밑에 다 맡기잖아요. 그랬을 때 파버나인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뭐 하만의 아남전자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남전자도 갑자기 막 급등하고 엄청 올랐잖아요. 네. 그런 부각이 될 때마다 상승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앞으로 파버나인도 상승에 대한 동력이 충분히 좀 밑바탕이 이제 좀 달궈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음, 아무래도 이렇게 더 많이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키오스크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저는 그냥 제 뇌피셜인데요. <laughs> 대기업이 들어가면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나요? <laughs> 네. 대기업이 투자하는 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그걸 분석하는 데만 해도 정말 수많은 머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키오스크 사업에 대해 진출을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 부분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이슈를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뭐 단기적인 이슈로 봤을 때 제지 관련주, 그리고 두 번째, 미래 가치를 봤을 때 키오스크 관련주를 좀 눈여겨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정말 수익 내기 힘든 장입니다. 네, 종목 선별 정말 중요합니다. 꼭 잘하시고요. 네, 수익 많이 나시길 바랄게요. 벌새 꿀타러 가자! 안녕!